는 오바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바댜는 성경에서 가장 흔한 이름 중에 하나이며 성경에는 열한 명의 동명이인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 열한 명의 오바댜가 정확히 누가 누구인가, 이 사람이 저 사람인지, 저 사람이 이 사람인지, 몇 명이 동일 인물인지 확연하게 구분하기는 힘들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 오바댜라는 이름의 뜻은 살펴보면 여호와의 종, 여호와를 섬기는 자라는 뜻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나오는 이 오바댜라는 인물은, 열왕기상에 나오는 오바댜라는 인물은 당시에 아합의 왕궁을 맡은 자였습니다. 고위직으로서 아마도 왕실의 소유와 땅과 재산을 관리하는, 오늘날로 말하면 재정경제부 장관 아니면 국토부 장관, 그 정도로 높은 직위에서 아합을 보필하, 보필하고 그 당시 이스라엘을 섬겼던 그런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바댜가 섬겼던 아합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패역한 왕 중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기를 맞게 한 그런 장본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간 악한 왕의 대표격이 바로 아합 왕인 것입니다. 아합은 한때 하나님을 믿은 것 같았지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열렬한 바알 숭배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과 결혼한 탓도 아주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아합도 섞여버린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아합 밑에서도 오바댜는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이 귀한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의 사람이었던 오바댜라는 인물을 통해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바댜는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를 잘 경외한 사람이었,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이 절, 네, 그 다음 절 보여주세요. 보니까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라고 말했습니다. 이 십이 절은 엘리야와의 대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오바댜에게 말합니다. 아합에게 가서 아합이 나를 찾고 있으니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하여라. 그것을 전하여라 했는데, 오바댜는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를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아합은 당신을 찾지 못할 것이고 결국 그 이유로 나를 죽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뒤에 보면 오바댜는 결국 아합에게 가서 자신이 엘리야를 보았다, 제가 엘리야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바댜가 엘리야에게 하는 말이, 당신의 종, 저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바댜는 그렇다면 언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였을까요? 오바댜는 정말 이 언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오늘 자기가 한 말대로 어려서부터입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한 결과 그의 신앙은 어려운 시대에도 빛을 발하는 그런 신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아합에게 엘리야가 있으니 가서 엘리야를 만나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물론 아합이 엘리야를 찾고 있었지만 아합이 이런 오바댜를 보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오바댜, 너랑 엘리야가 이렇게 엘리야를 찾아도, 찾아도 만나기 힘든데, 왕인 내가 찾아도 만나기 힘든데 어떻게 너 같은 사람이 엘리야를 만날 수 있, 있냐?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거 아니냐? 너가 엘리야를 그렇게 잘 아니? 무슨 혹시 무슨 둘이 꿍꿍이를 펼치고 있는 거 아니니? 나는 그렇게 찾아도 만나지 못하는 그 엘리야, 너는 어떻게 만났니? 아합이 그렇게 오해를 하면서 오바댜를 의심하면서 오바댜를 궁지로 몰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래서 혹시 아합이 나를 죽일지 모른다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러나 오바댜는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엘리야를 만난 것과 그의 말을 아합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계기로 시작해서 갈멜산 전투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갈멜산 전투를 시작하는 그 포문을 이 오바댜가 열어준 것입니다. 오바댜가 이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믿음과 또 자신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그것을 저울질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해야 될 일을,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은혜 중에 자라난다고 하는 것은 말로 할 수 없는 축복인 것입니다. 어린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신앙인 것입니다. 통계를 봐도 어린 아이 때 혹은 주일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는 많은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영 세부터 이십 세까지 신앙을 책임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많은 신앙의 위인들을 봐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배우고 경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존 웨슬리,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는 태어나서 말을 알아듣기 시작한 뒤로부터 줄기차게 그 어머니 수잔, 수산나의 강력한 영적 교육을 받았습니다. 정말 고된 훈련이라고 여기, 여기다시피 어머니로부터 영적인 교훈과 훈계를 받고 자라난 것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열 살 때 어머니의 유품으로 남겨진 성경책을 그의 평생 동안 끼고 다니며 읽고 다녔습니다. 인도의 위대한 선교사 윌리엄 캐리, 미국의 디엘 무디 모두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잘 자라난다면 오늘 이 믿음의 사람들과 또 오바댜처럼 아무리 어둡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주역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도록 만드는 것이 최고의 교육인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은 조금 부족하고 또 다른 것은 혹시 실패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성공할 수 있다면 그 아이의 인생은 또 그 자녀의 인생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따라오게 되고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필요한 실력과 인격도 그것에서 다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했던 오바댜처럼 우리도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특별히 또 어린 자녀들도 하나님을 더 경외하도록 만들 때 이 어려운 시대를 잘 감당했던 오바댜처럼 그리고 앞서 말한 존 웨슬리나 많은 믿음의 위인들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또 어린 친구들과 또 우리 모든 십 대 학생들은 하나님을 어려서부터 내가 경외하겠노라고 결단하는 가장 중요한 결단을 꼭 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바댜는 하나님께만 충성했습니다.
당시 아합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고 있었고 그의 아내 이세벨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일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 오바댜는 당시 바알 숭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이 아합의 왕궁을 맡은 자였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오바댜는 그런 이방 종교에 물들거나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께만 충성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 삼 절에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혹시 오바댜처럼 아합의 왕궁 같은 곳을 맡은 성도님 계십니까? 아합의 왕궁을 맡았더라도 아합의 종교까지 맡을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내가 아합의 왕궁을 맡았더라 하더라도 아합이 섬기는 바알까지 섬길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문화와 세상에 좋지 않은 문화까지 따라갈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내가 아합의 왕궁을 맡았기에 아합을 전도해야 되니까 아합이 원하는 종교와 아합이 좋아하는 문화를 저도 어느 정도 따라가고 순응하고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도를 위해서 술도 한잔하고, 전도를 위해서 담배도 피고, 전도를 위해서 노래방도 같이 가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오바댜, 오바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합의 왕궁을 맡았다 할지라도 그는 아합의 종교와 아합의 문화까지는 따라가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로 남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어려운 장소와 상황에 처해진다 하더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신앙이 투철하면 살아남을 수 있게 되고 오히려 더 형통하게 됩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도 이방 나라의 애굽의 총리직을 잘 수행했습니다. 애굽에, 애굽에 얼마나 많은 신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타협하지 않고 한결같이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도 여호와 신앙을 굳게 지키면서도 이방 나라의 총리직을 수차례 오랜 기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방 종교, 우, 우상 종교가 판치는 나라였지만 그러나 다니엘은 뜻을 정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어려서는 왕궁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뜻을 정했고, 커서는 사자굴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풀무불에 들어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기도하고야 말겠다고 뜻을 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도 다니엘을 보면서 탄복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감동하셨겠습니까?
페르시아의 왕비로 있었던 에스더, 그녀도 떵떵거리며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이방 나라에서 출세한 왕비의 신분이었지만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함으로 자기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구원하는 믿음을 가지기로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상황과 환경을 핑계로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바댜를 비롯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충성하였고 하나님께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뜻을 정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뜻을 정하겠습니까? 신앙의 공식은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원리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할 만한 뜻을 정하는 인생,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나 스스로 뜻을 정하는 사람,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누가 말하지 않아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뜻을 정하는 그 인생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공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위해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고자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다니엘도 요셉도 에스더도 오바댜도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그들은 뜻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뜻을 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어떤 뜻을 정하고 있습니까? 어떤 믿음의 결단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길까? 어떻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까? 그것을 고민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바댜, 오바댜처럼 뜻을 정하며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바댜, 오바댜는 발음이 어렵네요. <laughs> 오바댜는 투철한 사명자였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핍박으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 오바댜의 사명이었습니다. 아합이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역자로 낙인 찍혀서 너 그럴 줄 알았다, 너 엘리야랑 이야기할 때부터 알아봤다 하면서 정말 이 오바댜를 갈기갈기 찢어 놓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오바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순교자적 정신으로 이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에스더가 페르시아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라고 했던 그 고백처럼 오바댜 자신도 아합의 왕궁에 있게 된 이유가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조용하게 평안하게 누리면서 살아도 되지요. 소나기는 피해야 된다고, 너무 무리하게 신앙에 도전을 하는 건 지금 이 시국에 현명하지 않다고, 몸을 사려야 된다, 다음을 위해서 몸을 사려야 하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신 눈앞에 자신이 보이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사명을 외면하지 않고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숨겨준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권위와 자신이 가진 권력과 자신이 가진 능력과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한 데 사용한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을 했습니까? 오늘 나는 내가 가진 재력, 내가 가진 권위, 내가 가진 위치, 내가 가진 권력, 내가 가진 힘을 가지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주님의 나라를 잘 섬기는 도구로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당시에 사마리아에 위치한 그 갈멜산 주변에는 약 이천여 정도, 이천여 개 정도가 되는 석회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이 갈멜산 일대는 피난민들의 은신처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오바댜, 오바댜는 이 백 명의 선지자들을 오십 명씩 이렇게 두 굴에 분산시키면서 피신시켜서 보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백 명의 선지자들에게 오랜 기간 동안 일용할 양식과 필요를 공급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는 엘리야의 그 선포로 말미암아 가뭄과 흉년이 아주 극심하게 든 상황이었습니다.
오바댜가 이 백 명의 선지자를 섬기고 보호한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많은 물과 그 많은 양식들을 어떻게 구하고 어떻게 공수할 수 있었겠습니까? 어디서 구했습니까? 삼 년 동안 물이 오지 않고 그로, 그로 인해 흉년이 들고 모든 것이 부족한 그 시대에 이 오바댜는 어떻게 해서 그 여호와의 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을 장기간 동안 물, 물을 주고 양식을 주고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지도 않게 어떻게 섬겼겠습니까? 어떻게 들키지도 않고 어떻게 섬긴지 모릅니다. 그러나 얼마나 헌신적으로 섬겼는지는 알겠습니다. 정말 이 아, 얼마나 이 힘들었냐면 아합이 이 오바댜를 향해 물을 좀 구해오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오바댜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아합의 왕궁에 물을 갖다 주지도 못할지라도 여호와의 선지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물을 가져다 주고 양식을 공급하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오바댜는 투철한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그 목적을 위한 그 투철한 사명감이 오바댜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는 못하겠다, 안 되겠다 하지 않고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뭄 중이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마실 물을 필사적으로 구해오는 이 오바댜와 같은 투철한 사명감, 저와 여러분도 가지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시대에, 어려운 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힘들다, 못하겠다, 기도하기가 힘들다, 어려운 시기다, 다들 그런 음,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어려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문제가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닌 것을 오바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방법이 있고 길이 있기 때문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있기에 방법이 있고 길도 생긴다는 것을 우리는 오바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투철한 사명감이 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런 열정과 마음이 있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아무리 가뭄과도 같은 어려운 시기라 할지라도 어떻게든 양식과 물을 공급하는 오바댜처럼 저와 여러분도 어떠한 순간 가운데서도 더욱더 사명에 집중하고 또 본질에 집중하고 또 기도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집중하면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사역의 현장 가운데서도 없던 방법도 생기고 길도 만들어지고 하나님의, 무엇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하나님의 손들어 주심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바댜가 어떻게 자기 인간적인 지혜로만 이 일을 감당했겠습니까? 비록 드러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오바댜의 모든 발걸음과 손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아합의 눈으로부터, 당, 당국의 눈으로부터, 모든 우상 숭배자의 눈으로부터, 오바댜의 대적으로부터 오바댜의 모든 선한 계획과 목적과 뜻을 하나님께서 손들어 주시고 지켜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지 않았겠습니까? 진정한 안식과 진정한 보호와 진정한 평안은, 진정한 안전은 우리가 시대에 편승하고 하나, 시대에 편승하고 죄에 섞여서 적당히 따라갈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순결을 지키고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욱더 순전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안전하고 비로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비로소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오바댜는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명 감당한, 비록 사람들에게 집중받지 못하는 인생이지만, 성경에서 비중 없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오바댜를 귀하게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오바댜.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를 잘 섬겼고 그리고 하나님께만 충성하였고 투철한 사명감으로 그 인생을 불태운 이 오바댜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오바댜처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귀한 역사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찬